알리익스프레스 특가 폴딩 3대장 등장, 가성비의 끝판왕. 이 제품은 바로 가벼운 한 걸음을 위한 완벽한 동반자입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중간 여정에서의 복잡함과 주거 공간 내 보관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바로 알루미늄 합금 접이식 자전거입니다. 이 자전거는 가벼우면서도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손쉽게 접고 펼칠 수 있습니다. 20인치 바퀴와 하드 프레임 설계로 안정성이 뛰어나며 V브레이크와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어떤 주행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제어할 수 있죠. 특히나 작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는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의 어려움을 크게 줄여줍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훌륭한 외관과 가벼움에서 실용성을 극찬하고 있는데요. 힘들이지 않고 탈 수 있어 일상생활에 정말 큰 도움이 된답니다. 알루미늄 합금 접이식 자전거로 매일을 더 가볍고 편리하게 만들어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. IT tech 제품 리뷰어입니다. 도시에서 스마트하게 탈 수 있는 자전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혹시 도시에 알맞은 자전거를 찾기 어려우셨던 적이 있으신가요? 무거운 자전거 때문에 고민하셨나요? 그렇다면 KOSDA 접이식 자전거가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경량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을 사용하며 8단 속도로 조절 가능해서 도심 속 이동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. 불필요한 무게는 줄여주고 컴팩트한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과 보관까지 용이합니다. 또 듀얼 디스크 브레이크로 안전한 주행을 보장하니 걱정 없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매우 가볍고 소형 접이식 자전거입니다. 훌륭합니다라며 긍정적인 평가를 보내주고 계십니다. KOSDA 접이식 자전거와 함께 도심 속 스마트한 이동을 시작해보세요. 이 제품은 초경량의 접이식 자전거입니다. 출퇴근길 무거운 자전거 때문에 불편을 겪으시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휴대성이 부족하셨던 분들에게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. 알루미늄 합금 접이식 자전거는 초경량 소재로 제작되어 이동이 쉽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출퇴근 시 부담을 확 줄여주고 대중교통 이용 시에도 쉽게 운반 가능하니 정말 편리하죠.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기 좋아 더욱 매력적인데요. 정말 친절한 판매자 덕분에 기분 좋게 구매했어요. 제품 퀄리티도 뛰어나고 가격도 합리적이라 다음에도 꼭 재구매하고 싶어요라는 리뷰처럼 많은 분들이 만족하며 재구매를 고려하고 있습니다. 알루미늄 합금 접이식 자전거의 편리함, 이제 직접 경험해보세요.